광주엠비씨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광주의 새로운 민주주의 실험이란 주제로 전남대학교 김은희 교수와 함께합니다.
지역의 오랜 난제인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찬반 여부를 묻는 공론화 과정이 이제 중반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광주 공론화는 지난 신고리 오, 육 호기 공론화 과정에서와 같은 숙의형 조사로 광주에서는 처음 시행하는 것입니다. 비록 숙의 과정의 절차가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들지만 이 과정이 민의를 반영하는 새로운 민주주의 방식인 이유는 일반 시민이 어떤 사안을 충분히 이해한 뒤 내리는 판단은 신뢰할 수 있다는 민주주의 기본 원리에 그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자체의 정책 결정을 지자체의 독단이나 사회단체의 압력만으로 결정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시민의 결정인 사전 지식 없이 이루어지는 여론조사만으로 정책이 결정되지 않고 일반 시민의 학습과 토의 과정 후에 시민 스스로가 자신의 의사를 결정한다는 점에서 기존의 방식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무작위 추출 방식의 전화 조사를 통해 시민 참여단의 참가 여부를 묻기 때문에 광주 시민 중에 아직 누가 시민 참여단에 참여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열의를 가지고 자신의 민주적이고 합리적인 결론을 이끌어낸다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숙의 과정에 참여하는 것이야말로 이번 공론화의 핵심적인 열쇠인 것입니다. 공론화위원회는 이런 공론화 추진 과정을 최대한 공정한 절차와 시스템을 통해 추진하고 시민이 민주적이고 합리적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번 공론화 의제는 이미 오랫동안 찬반 양측의 전문가 토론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이제 공론화 과정에서 전문가, 이해 당사자들은 그들이 가진 지식과 경험을 토대로 비전문인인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설득하고 또 찬반 양측 모두 시민 참여단의 최종 결정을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찬반 양측의 결과에 대한 수용을 기본 전제로 공론화위원회가 구성되었고 공론화가 추진되고 있는 만큼 시민참여단의 결정은 공론화위원회의 최종 권고안에 그대로 반영될 것이고 이것은 단지 어느 한편의 의견이 아닌 전체 시민의 결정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찬반 양측 모두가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지역의 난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랜 시간과 많은 사회적 비용을 들여 공론화 과정을 통한 아래로부터의 민주적 시민 의사결정이므로 지자체나 찬반 양측은 이렇게 이루어진 결정을 마땅히 존중하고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서울, 인천, 부산 등 거의 모든 지자체에서 각 지자체별로 안고 있는 어려운 문제들을 공론화를 통해 해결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광주가 공론화 과정이나 결정 이후의 수용 방식에 있어서도 민주화의 도시답게 지자체 공론화의 바람직한 모델을 보여줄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를 통해서 광주는 한 단계 더 성숙한 민주화의 도시로 자리매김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김은희 교수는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공론화위원회 위원, 국민경제자문회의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면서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 운용과 주요 정책 방향의 수립을 자문해 나가고 있습니다.